자, 그러면 이제 이 경우의 수에서 주로 다뤄지는 게 뭐냐면 곱의 법칙이에요. 곱의 법칙. 그래서 그 곱의 법칙에는 경우의 수가 아주 다양한 게 있어요. 그래서 이 곱의 법칙 관련된 경우의 수의 아주 다양한 것들을 이제 하나하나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 중에서 이제 이 곱의 법칙에서 아주 대표적인 게 뭐냐면 일렬로 줄 세우기, 일렬로 세우기. 그 일렬로 세우기 중에서 일단 먼저 N명을 그냥 뭐 5명을 줄 세운다, 6명을 줄 세운다. 이 N명을 줄 세울 때 요렇게 돼요. 이렇게. 왜 요렇게 되는지, 그지? N 곱하기 N 마이너스 곱하기 N 마이너스 쭉 해서 예를 5명이다 그러면 어떻게 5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 이렇게. 3명이다 그러면 3 곱하기 2 곱하기 1 이렇게 되는데 왜 그렇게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N명을 일렬로 세우는 경우인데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에 지금 어떻게 했냐면 여기에 1명, 1명, 자, 2명, 3명, 4명 요렇게 해서 쭉 가가지고 여기에 N명의 사람이 있어요. N명의 사람이. N명의 사람이 있고 이 N명의 사람에서 여기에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자, 여기 첫 번째, 첫 점을 쓸게. 자, 첫 번째, 이게 줄을 세우는데 이 줄을 쭉 세웠을 때 첫 번째 올 사람이 있고 두 번째 올 이게 순서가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그 첫 번째 오는 사람하고 여기에 그 다음에 두 번째 올 사람, 그 다음에 세 번째 오는 사람 이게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이렇게. 그 쭉 와가지고 말이야. 쭉 와가지고 이제 N명이니까 여기에 이제 N-1번째 올 사람이 있을 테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N번째, 맨 마지막에 뽑힌 거지, 이 사람이. 맨 마지막에 뽑혀서 여기 맨 마지막에 올 수도 있는 거지. 맨 마지막 순서에 올 수도 있는 거지. 자, 그런데 여기 첫 번째에 누가 올지를 모르는 거야. 첫 번째, 그지? 첫 번째 누가 올지 몰라. 여기 있는 N명 중에 누군가가 여기 오겠지. 그래서 이 첫 번째 자리에 누군가가 뽑힐 이 경우의 가지수가 몇 가지냐 이거지. 누가 올지 몰라. 그래서 여기에 누군가가 뽑혀야 되는데 여기에 뭐냐면 N, 여기에 누가 오냐면 N가지가 있다는 N가지. 이 첫 번째 자리에 누가 올지 모른다. 그지? 여기 N명 중에 누군가가 오는 거지. 자, 그러면 이렇게 여기 좀 설명을 그렇죠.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해볼까? 여기에 첫 번째 자리에 N가지야. 이게 N이라는 게 이 N이 왔다는 게 아니라 N가지야, N가지. 그지? 여기 올 수 있는 가지수는 몇 가지야? N가지야. 왜냐면 지금 현재 N명이 있기 때문에. 그럼 N가지란 말은 뭐냐면 이 첫 번째 자리에 1번의 사람, 1번에 이 사람이 올 수도 있고, 2번이 올 수도 있고, 이 3번이 올 수도 있고, 이렇게 쭉 왔겠지. 이렇게 해서, 요렇게 되는, 요런 의미를 갖고, 요 N명 중에 누군가가 여기 오는 거야. 그지? 올 수 있는 경우가 N가지다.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에 누군가가 왔어. 자, 누군가 왔는데 만약에 1이 왔다고 가정해봐. 요 첫 번째 자리에 너가 왔어. 그럼 두 번째 자리에 뭐냐면 두 번째 자리에는 1이 올 수가 없어요. 그러면 여기 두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경우는 누구냐면 여기에 누군가 벌써 이 자리에 누군가 왔단 말이야. 누가 올지 몰랐는데 하여튼 1이 왔어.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럼 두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경우는 몇 가지냐면 n-한 가지라는 거죠. 왜냐하면 네가 뽑혔으니까 지금 남아있는 사람이 몇 명이냐면 n-1명이잖아. 그지? n명이었는데 n-1명이지. 그래서 너가 뭐냐면 여기가 n-1명이라는 거야. n-1가지. 여기 올 수 있는 사람은 몇 명이냐면 n-3명이야. n-1가지. n-1가지. 그 의미가 뭐냐면 이런 거지. 여기에 1이 왔으니까 여기 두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2가 오든지 3이 오든지 뚠뚠뚠 가가지고 n이 오든지 해가지고 이 사이에 몇 명이냐면 이게 n-3명이라는 거지. n-3명. 뭐 아니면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이 첫 번째 자리에 n이 올 수도 있는 거야. n번째 있는 너, 이 n이라는 사람이 여기 올 수도 있는 거지. 그 만약에 여기에 첫 번째 자리에 만약 네가 왔다면 어떻게 돼? 네가 왔다면 여기에 1이 오든지 2가 오든지 쭉 가가지고 맨 마지막에 n-1이 오든지 이렇게 왔겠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 각각에 대해서, 그건 좀 이따 할까? 자, 그 각각에 대해서 이 한 명에 대해서 그 각각에 대해서 n-1명. 2가 왔다면 다시 거기에 2를 제외한 n-3명. 만약에 3이 왔다면 3을 제외한 n-3명. n이 왔다면 n을 제외한 n-3명이 그 자리 다음에 올 수 있다는 거죠. 자, 서서히 감 잡고 있지? 자, 그러면 뭐야? 여기에 올 수 있는, 세 번째 올 수 있는 사람은 누구야? 이 자리에 온 사람과 이 자리에 온 사람은 올 수가 없어요. 올 수가 없으니까 뭐야? 여기에 몇 가지야? 여기 올 수 있는 경우는 n-2가지가 된 거예요. n-2가지. 자, 첫 번째 자리에 1이 왔어. 두 번째 자리에 n이 왔다고 가정해봐. 그지? 그러면 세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사람은 어떻게 되냐면 1은 올 수가 없으니까 2가 오든지 3이 오든지 뚠뚠뚠뚠 오는 거지. 그리고 뭐야? 세 번째 n이 오면 안 되니까 여기 n-1이 n-1이 오겠지. n은 여기 벌써 왔으니까 이렇게 한 거지. 그러니까 여기는 몇 개? n-2가지라는 거야. 왜? 1과 n을 제외한 n-1가지 이렇게 한 거지. 만약에 요거로 해볼까? 만약에 여기서 요렇게 왔다 쳐봐. 그럼 요렇게 왔으면 어떻게 돼? 첫 번째 자리에 n이 왔으니까 n이 올 수 없고 두 번째 자리에 2가 왔으니까 2가 올 수 없는 거지. 즉 무슨 말이냐? 1이 오든지 2가 왔으니까 3이 오든지 4가 오든지 쭉 와가지고 n이 왔으니까 n-1이다. 이런 식으로 요렇게. 그 각각에 대해서 여기 왔다면 여기서도 뭐야? n-1가지. 그지? 여기 왔다면 여기서도 이걸 제외, 이거하고 이걸 제외한 n-2가지. 여기서 이걸 두 개를 제외한 여기서도 뭐야? 여기서도 n-2가지. 1과 n을 제외한 n-2가지가 오겠구나. 요렇게 된다는 거지.
그래서 이제 뭐냐면 n가지가 있는데 n가지 그 각각에 대해서 지금 몇 가지가 만들어지냐면 n-1가지가 만들어진 거고, 다시 거기에 그 각각에 대해서 몇 가지가 만들어지냐면 그 하나하나에 대해서, 그지? 나뭇가지면 아주 세세하게 나뭇가지가 퍼져지겠지? 그 각가지에 대해서 n-2가지가 돼요. 근데 뭐야? 그 각각에 대해서가 뭐였어? 바로 곱의 법칙이잖아. 곱의 법칙. 그지? 그래서 어떻게 된 거냐면 여기 있는 이거를 이 n명을 뽑으면 이게 다 곱해지는 거. 곱의 법칙에서 다 곱해지는 거지. 그래서 뭐야? 여기가 곱의 법칙에서 요렇게 그 각각에 대해서, 그 각각에 대해서, 그 각각에 대해서 쭉 가니까 뭐야? 점점 맨 마지막에 가면 이제 한두 명 남겠지, 그지? 그래서 맨 마지막에 가면 3 곱하기 2 곱하기 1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게 뭐야? 곱의 법칙이다. 이렇게 곱의 법칙. 그래서 만약에 여기 있는 자 5명을, 그지? 5명을 일렬로 배열하세요. 그러면 어떻게 돼? 5명을 일렬로 배열하세요. 그러면 첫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경우가 5가지, 그지? 오케이. 그 각각에 대해서 첫 번째 왔던 사람은 올 수가 없으니까 그 각각에 대해서 4가지, 그 각각에 대해서 3가지, 2가지, 1가지 이런 식으로 하는 요것이 뭐냐면 자, n명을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가 되겠다. N명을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가 되겠다. 자, 그 각각에 대해서 요거 좀 잘 생각해 본다, 그지? 그 각각에 대해서 다시 한번 여기서 자, 그 각각에 대해서는 뭐냐면 이게 바로 곱의 법칙이지. 그 각각에 대해서 했기 때문에 여기가 뭐냐면 자, 곱의 법칙을 이용해 가지고 이 문제를 풀었다는 거. 자, 곱의 법칙. 자, 요거는 이제 n명을 줄 세우는 거였고, 그 다음에 자, 이런 거지. 자, n명 중에서 2명을 뽑는 거야, 그지? n명 중에서 2명을 뽑아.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했냐면, n명 중에서 2명을 뽑아서 일렬로 세우는 거지. N명 중에서 2명을 뽑아서 일렬로 세우는 경우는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좀 전에 n명을 일렬로 세우는 걸 잘 이해하면 요거는 그냥 되지. 자, 봅시다. 여기서 n명 중에서 2명을 뽑아 일렬로 세우는데 이렇게 되잖아. 여기에 지금 어떻게 되냐면, 자, 1명, 자, 2명, 3명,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n명이, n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지? 다 각각이 다른. 1번 사람, 2번 사람은 여기 n명의 사람이 있어요. 그지? 이 중에서, 왜냐면 2명을 뽑는데, 여기에, 뭐냐면 2명을 뽑는 거예요. 이렇게 2명을 이렇게 뽑는 거지. 그지? 2명을 뽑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 이제, 여기 첫 번째, 그지? 첫 번째 사람이 있고, 여기 이제 두 번째 사람이 있다. 이렇게 해봅시다. 첫 번째, 두 번, 두 명을 뽑는 거니까. 첫 번째, 두 번째. 자, 그럼 이렇게 된 거지. 여기 첫 번째 너가 뽑힐 수 있는 경우가 몇 가지냐면 n명 중에 누군가 오니까 이렇게 해서 n가지, 그지? N명 중에 누가 오니까 여기 n가지가 되는 거지. N가지. N가지 이렇게.
그리고 좀 전에 했듯이 여기 누가 올 수 있는 1번 사람, 2번, 3번, N명 중 N, 그 N명 중에 누군가가 오겠지. 그래서 그 누군가가 한 명 뽑히는 그 경우의 가지수가 몇 가지냐면 N가지라는 거지. N가지. 그치? 왜냐면 N명 중에 누군가가 올 거기 때문에 여기에 첫 번째 누군가가 뽑힐 경우는 N가지 이렇게 하는 거지. N가지. 그리고 여기와 여기 다른 사람이 여기 누군가가 뽑혔다면, 그지? 뽑혔다면 여기는 뭐야? 여기 온 사람 올 수 없으니까 n-한 가지다 이렇게 하죠. n-한 가지. 다시 한 번만 더 할까 이걸? 그 첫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사람이 1번, 2번, 3번 쭉 가가지고 n 이렇게 n이라는 사람이 올 수도 있고 3이라는 사람이 올 수도 있고 2라는 사람이 올 수도 있고 이 n명 중에 누군가가 온다 해서 n가지 이렇게 거지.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에 2가 왔다 이렇게 쳐서 2가 왔다, 그지? 첫 번째 2가 뽑혔다 쳐봐. 그 2가 네가 뽑히는 이게 몇 가지냐면 n가지라는 거지. 그 n분의 1, n가지의 경쟁률을 뚫고 n가지의 경쟁률을 뚫고 네가 여기 뽑힌 거야. 그지? 그러니까 n가지, 네가 여기 올 수 있는 경우는 n가지였던 거야. 그지? 경우가. 자, 그렇게 돼서 그러면 요 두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경우는 1이 와도 되고, 그지? 2는 오면 안 되고 3이 오고 뭐 4가 오고 쭉 와가지고 n이었어. 그 각각에 대해서 몇 가지가 오냐면 n가지. 오케이. 그 각각에 대해서, 그지? 그 n가지의 그 각각에 대해서 그 다음에 여기서도 그렇고 여기서도 n-한 가지, 여기서도 그 각각에 대해서, 그지? 그 각각에 대해서 n-한 가지다 해서. 자, n명 중에서, 그지? 두 명을 뽑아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는 자, 이렇게 되겠다. 이렇게, 그지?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기에 5명이 있어요. 여기 5명. 5명이 있는데 5명에서 자, 2명을 뽑아가지고, 그지? 자, 2명을 뽑아가지고 일렬로 세우면 어떻게 돼? 5명에서 2명을 뽑아서 일렬로 세우면 여기서 첫 번째 그 뽑힐 수 있는 경우는 몇 가지야? 5가지, 그지? 그 다음에 4가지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자, 5명에서 2명을 뽑아서 일렬로 세우는 것은 5 곱하기 4가 되겠구나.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지. 자, 그러면 이제 n명 중에서, 그지? n명 중에서 요번에 요런 것도 한번 해봐. n명 중에서 몇 명이야? 3명을 뽑는 거야. 자, n명 중에서 3명을 뽑으면, 자, 요렇게 되겠지. 이제 됐다. 자, 여기서 n명이 있어, 그지? n명 중에서 몇 명을 뽑냐면, 이렇게 3명을 뽑는 거야. 이렇게 3명을. 3명을 뽑는 거지. 그래서 뭐야? 첫 번째 뽑힐 사람이 있고, 그지? 첫 번째 뽑힐 사람이 있고, 자, 두 번째 뽑힐 사람이 있고, 이렇게, 자, 세 번째 뽑힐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그 첫 번째 뽑힌 경우가 몇 가지면 n가지고, 그지? 두 번째 뽑힐 수 있는 경우가 하면 n-한 가지, 세 번째 뽑힐 수 있는 게 n-2가지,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n가지의 각각에 대해서 몇 가지가 나올 거냐면 n-한 가지 될 거고, 그지? 그 n-한 가지의 그 각각에 대해서 n-2가지 될 거니까 경우의 수는 요렇게 되겠구나. 그지? 경우의 수는 이렇게. 그지?
자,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자, 여기에 6명, 자, 6명에서, 예를 들어 6명이 있는데, 이 6명에서, 그지? 6명에서 이렇게 해서, 자, 3명을 뽑아가지고 일렬로 세우는 방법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다 풀었나? 자, 여기서 6가지, 그지? 6가지. 6가지. 5가지, 그 다음에 4가지, 요렇게 하겠지. 첫 번째 올 수 있는 경우가 6가지, 그지? 두 번째 올 수 있는 경우가, 여기 온 사람 올 수 없으니까 5가지, 4가지. 그래서, 자, 6명에서 3명을 뽑아서 일렬로 세우는 방법은 이렇게 되겠다. 이렇게 할 수 있겠지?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제 여기 이런 식으로 되는 거를 뭐 2명을 뽑아서 3명을 뽑아서 5명을 뽑아서 막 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지? 이거를 일반적인 어떤 공식으로 한번 나타내보면 이렇게. 자, R명을 뽑았을 때, R명을 뽑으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요. 근데 요게 뭐지? 요게 조금. 이게 지금 뭐 중학교 때 경우의 수를 배울 때 이게 그렇게 중요하진 않은데, 이제 고등학교 경우의 수를 배울 때 이게 좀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보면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여기서 n명이 있는데 여기 자, 1명, 2명, 3명, 4명 이렇게 쭉 가가지고 여기서 n명 이렇게 지금 n명의 사람이 있어요. 이렇게 n명의 사람이. 자, 그런데 몇 명을 뽑냐? R명을 뽑은 거야. R명. 그러면 여기에 이제 첫 번째 뽑힌, 첫 번째, 그죠? 한 명, 그 다음에 두 명, 이렇게 세 명, 이렇게 있겠죠. 세 명, 이렇게 쭉 가가지고, 여기에 R번째, 그지? 쭉 가가지고, 이 R번째 뽑힐 사람이 있을 거란 말이야. 아, R-1도 할까? 자, R-1번째 뽑힌 사람이 있을 테고, 그 다음에 가면 R번째 뽑힌 사람이 있겠지. 그래서 R명이야, 그지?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여기 맨 처음에 뽑히는 게 N명이 있으니까 몇 가지가 나오냐면, 여기가 N가지 나와요. N가지. 그 다음에 여기는 뭐냐면 N-1가지. 요까지, 요런 거 좀 이해 갔죠, 이게? 여기는 뭐냐면 세 번째가 되면 N-2다. 여기, 요거 돼서, 그지? 그 각각에 대해서 N-1가지, 그 각각에 대해서 N-2가지, 이렇게. 자, 그런데 요거를, 요 일반항을 만들기 위해서는 여기를 잘 봐야 돼. 여기 1을 잘 봐야 돼. 여기 1. 여기 1. 요 1의 의미는 어떤 의미야? 여기에 온 그 한 사람을 빼고 이런 의미지. 어이? 다시. 요 1의 의미는 뭐야? 여기 N명 중에 누군가가 왔단 말이야. 그 온 사람이 한 명 있지. 그 한 명을 빼고 여기 온 거기 때문에 요 1의 의미는 뭐야? 여기 있는 그 한 사람을 뺀 거야. 이렇게 거지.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요 2를 봐봐. 여기 있는 이 2의 의미는 뭐냐면, 2의 의미는 바로 여기 첫 번째, 두 번째 누군가가 왔겠지. 두 명이 왔을 거야. 그지? 그 한 명이 뽑히는 가지수가 여기서는 n-1가지였고, 그 한 명이 뽑히기 위해서 여기 오는 가지수는 몇 가지? n-1가지요. 경우의 가지수는 n-1가지지만, 결론 여기 한 명 한 명이 왔단 말이에요. 그지? 그 한 명이 뽑히기까지, 그 한 명이 뽑히기까지 그 경우의 가지수는 n가지, n-1가지지만. 그래서 여기서 뭐냐면 이 2라는 것은 여기 온 사람, 여기 온 사람 그 두 명을 뺐다. 이렇게 된 거야. 그런 식으로 쭉 가가지고 바로 요 R번째를 다 가보면, R번째는 어떻게 되냐면 n 마이너스 뭔가를 빼야 되는데 뭘 빼냐면 몇 명을 빼야 되냐면 한 명, 두 명, 세 명, R 마이너스 한 명이잖아. 다시 여기서 뭐야? 요 세 번째는 뭐야? 세 번째는 한 명, 두 명을 빼면 되지. 두 번째는 뭐야? 두 번째는 한 명을 빼면 되는 거야. 그지? 오케이. 여기 네 번째는 여기가, 여기 다시 요 자리 들어갈 것은 뭐야? N-3이잖아. 이게 이 3의 의미는 뭐야? 요 3의 의미는 한 명, 두 명, 세 명을 뺀 거잖아. 이렇게. 이렇게. 그지? 그러면 지금 여기에는 뭘 빼냐면 R번째니까 여기 지금 몇 명이 왔냐면 여기까지 R-1명이 왔어요. 여기까지 R-1명. 그래서 뭐야? R-1명을 빼고 이렇게 해서 R-1명을 빼고. 그래서 요런 모양, 요 모양이 나온 거지. 그래서 뭐야? 이거는 그 n가지 그 각각에 대해서 n-1가지. 그 다음에 그 각각에 대해서 n-2가지. 이런 식으로 쭉 온 거잖아. 그지? 그래서 뭐야? 그 각각에 대해서, 그지? 그 각각에 대해서 이렇게 됐기 때문에 이런 모양이 되겠다. 그지? 일반적으로. 그지? 이거 현장에서 가르치다 보면 선생님이 꼭 이거 다시 한번 설명해 주세요. 이렇게. 간단히 다시 한번 설명할게. 자, 여기 1을 잘 봐야 돼. 자, 여기 한 명을 뺐어. 이런 의미야. 자, 여기 2는 뭐야? 여기 두 명을 뺐어. 이렇게 그냥, 그지? 그러면 여기 세 번째지. 세 번째니까 뭐야? 세 번째니까 두 명을 빼면 돼. 그지? 두 번째니까 한 명을 빼면 되고. 네 번째지. 네 번째니까 몇 명을 빼면, 네 번째, 여기 네 번째지. 네 번째에서는 여기 몇 명을 빼야 되냐면, 네 번째에서는 여기 세 명을 빼야 되는 거지. 여기 지금 세 번째지. 세 번째니까 뭐야? 두 명을 빼면 되잖아. 그럼 여기 R번째지. R번째니까 몇 명을 빼면 돼? R-1명을 빼면 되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이게 R번째 식이 이렇게 나온 거야. 그래서 이게 N명 중 R명을 뽑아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가 이렇게 된다. 이렇게.